안녕하세요. 푸른하늘입니다. 육군 수색대, 해병대 수색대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물론 수색부대라는 개념으로 보면 수색과 정찰 임무가 있기 때문에 비슷할 것 같지만 실제 또 훈련이나 임무에 있어서 차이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육군 수색대와 해병대 수색대에 대해서 소개를 드려볼까 합니다. 참고로 저는 해병대 수색대 출신인데요. 어, 육군 수색대에 대한 부분은 공개된 자료를 토대로서 어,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실제와는 어쩌면 좀 차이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육군 수색대 첫 번째 임무입니다. 육군 수색대는 적진에 침투해서 수색 및 감시, 정찰 임무를 수행하고 화력을 유도하는 게 주된 임무입니다. 그러니까 적지 종심작전을 하는 부대입니다. 그리고 그 외적으로 아군 지역에, 아군 지역 후방에 적 특작 부대가 침투했을 때 어, 탐색 및 소탕, 경멸작전을 하는 부대이기도 하고, dmz, 비무장지대죠. 비무장지대에서 수색 및 매복작전, 그리고 gp에서 경계 임무를 수행하기도 합니다. 두 번째, 편제입니다. 육군 수색대는 사단 수색대대, 여단 수색중대, 그리고 기갑수색대 이렇게 편제가 되어 있는데, 여기서 기갑수색대는 기계화 사단 예하의 수색대로서 어, 장갑차나 전차를 타고 예를 들어 전쟁 전시에 어, 전투지역을 위협 순찰하거나 정찰하는 임무를 수행합니다. 그래서 장갑차를 탑승할 경우 경수색, 전차를 탑승할 경우 중수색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세 번째, 선발입니다. 신병교육대에서 신체 조건이 좋고, 어, 훈련 성적이 우수한 인원들을 위주로 해서 서류 심사를 해서 일 차적으로 선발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면접이 되겠는데, 이 면접을 보면서 이제 인성검사라든가 본인의 의지, 뭐 용모 이런 부분들을, 어, 심층적으로 면접을 통해서 또한 선발하게 되고, 어, 마지막 삼 차는 수색대에서 간부가 직접 와서 이제 최종적으로 확정을 짓는다고 하는데, 어, 사실 이제 신병교육대에 있는 훈련병들은, 어, 육군 수색대가 상당히 힘들고 훈련이 많은 부대라는 것을 대부분 알고 있어서 지원한 인원은 많지가 않다고 합니다. 그래서 차출되는 경우도 종종, 어, 있다고 합니다. 어, 네. 그리고 네 번째, 훈련. 네, 훈련인데, 어, 육군 수색대원이 되기 위해서는 이제 집체교육을 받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수색교육, 어, 수색대원이 되기 위한 이제 뭐 수색 교육 과정이 되겠죠. 어, 여기에는 이제 장교, 부사관, 병 함께 교육을 받게 되는데, 여기에서는 이제 뭐 각종 화기 사격, 그리고 뭐 침투 훈련, 산악 생존 훈련, 그리고 독도법, 어, 그리고 첩보 보고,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한 훈련이 진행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 아무래도 이제 체력적으로 우수해야 되는 인원이기 때문에 이제 체력 훈련도 진행되는데, 요 훈련 과정을 통과해야, 그러니까 수료해야 수색대에서 복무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본인이 퇴소를 하게 되면 뭐 다른 부대로 전출가게 되는 거고, 혹시, 어, 내가, 어, 여러 가지 체력 여건이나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퇴소를 가-, 당하게 되더라도 다른 부대로 전출을 가게 되, 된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렇게 기본적인 수색대원이 되기 위한 교육을 받고 수료한 후에 이제 수색대에서 복무하게 되면 그 자대에서는 또 다양한 훈련이 진행되는데, 어, 일단은 이 수색 부대가 되게 굉장히 그 난이도가 높은 임무들을 수행하기 때문에, 어, 자대에서도 이제 고강도, 그러니까 강도 높은 체력 훈련이 실시된다고 합니다. 보통 뭐 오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구분은 뭐 수시로 예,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뭐 산악 행군이라든가 또 산악 구보도 있을 수 있겠고요. 어, 또 그 외에 이제 다양한 체력 훈련들이 이루어집니다. 또한, 어, 수색부대 특성상 이제 공중 강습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뭐 헬기를 타고 이제, 어, 저 수색하는 이런 훈련들을 하게 되고, 헬기레펠, 또 헬기에서 페스트로프로, 어, 산악지대에 들-, 내려가는 이런 훈련들도 진행된다고 합니다. 또한 다른 부대에 비해서 사격 훈련을 상당히 많이 해서 이제 탄 소비율이 되게 높다고 합니다. 어, 근데 이제 수색대도, 육군 수색대 같은 경우도 전방사단 수색대가 있고, 어, 예비사단 수색대가 있는데, 보통 이제 아까 서두에도 말했듯이 이제 그 디엠제트네 비무장지대에서 매복이나 수색, 그리고 경계 임무를 서는 부대가 바로 전방사, 전방사단 수색대인데, 이 전방사단 수색대 같은 경우는 이제, 어, 가장 가까운, 북한은 가장 가까운 기에서 이제 작전을 펼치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 되게 그 상황 조치에 대한 훈련들의 비중을 두고 많은 훈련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전방사단 수색대 같은 경우는 이제 자부심도 되게 많다고 합니다. 또한 이제 그 수색대대가, 어, 특공무술이라고 해서 이렇게 그 개인 격투술 같은 것도, 어, 훈련을 하는데, 어, 비중은 그렇게 높지 않지만, 어, 뭐 시범을 볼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훈련도 병행해서 한다고 합니다. 그 이처럼, 어, 수색대, 육군 수색대 같은 경우는 많은 훈련도 하기 때문에, 어, 좀 힘든 부분도 있지만 또 자부심도 높다고 합니다. 그래서 육군 내에서는 특공대와 더불어서 최정예 부대로 구분된다고 합니다. 아, 다음 이제 해병대 수색대입니다. 제가 복무했던 해병대 수색대인데, 어, 첫 번째 임무는 해병대 수색대도 적지 중심 작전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임무는 적 해안 및 내륙에 은밀히 침투해서 상륙작전에 영향을 주는 표적을 파괴한다든가, 어, 요인을 암살한다든가, 그리고 첩보를 획득하고 항공작전을 지원하는 게 기본 임무입니다. 가장 그러니까 이제, 어, 상륙작전 전에 그 상륙 본대의 눈과 귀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어, 수색대의 임무죠. 어, 두 번째, 어, 편제인데요. 어, 제가 군복무할 때는 사실 해병대 수색대 딱 이렇게 했었습니다. 그래서 뭐, 어, 일 사단 포항수색대, 이 사단 김포수색대, 또 육여단 백령도 수색대 이렇게 있었는데, 어, 이천십팔 년에 특수수색대가 사령부 소속으로 창설되는데, 특수수색대는 간부 위주로 편성이 돼 있고, 어, 이 부대는 기본적인 수색대 임무 외에, 어, 대테러 임무가 추가된 부대입니다. 그래서 이 부대에 가려면, 어, 지금 현재는 이제 여단이나 사단 수색대가 있는데, 여단, 사단 수색대에서 이 년 이상 복무를 해야 특수수색대에 지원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편제는 여단, 사단 수색대, 특수수색대 이렇게 편제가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선발입니다. 해병대 자체가, 어, 지원으로 이루어진 부대이기 때문에, 어, 해병대 수색대도 백 퍼센트 지원으로 선발을 합니다. 근데 제가, 어, 해병대 수색대에 지원할 때는 해병대 교육훈련단에서 수색대 인원을 별도로 지원받아서 뽑았었거든요. 선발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소정의 이제 체력평가를 통해서 인원을, 어, 선발해서 이제 수색대에서 복무할 수 있게 되는데, 요즘에는 이제 해병대 입대 시에 수색계열로 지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수색계열로 지원을 하면, 어, 교육훈련단 수료 후에 수영하고 이제 일종의 체력평가를 통해서 최종적으로 확정을 짓게 되는데, 예를 들어서 거기서 탈락을 하게 되면 이제 해병대 다른 부대에서 군복무를 해야겠죠. 네 번째, 이제 훈련입니다. 이 수색대원, 수색요원, 그러니까 해병대 수색요원이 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거쳐야 되는 교육과정이 있거든요. 이제 첫 번째가 수색교육이고 두 번째가 공수교육입니다. 요건 이제 필수적으로, 어, 수색요원이랑 받아야 되는 교육인데, 제가 군생활할 때 기준을 말씀드리면 수색교육이 십 주, 거기에 또 수색교육의 일환으로 지상전 교육이라고 썼거든요. 지상전 교육은 뭐 독도법이라든가 항공활용 유도, 포병활용 유도 뭐 이런 교육들을 받는데 그게 사 주, 그리고 공수교육이 삼 주. 그래서 총 십육 주에서 십칠 주의 교육을 받아야 수색요원으로서 이제 기본 자격 요건이 됐습니다. 근데 현재는 이제 군 생활이 많이 단축돼서인지, 어, 수색교육 과정이 이제 기, 기초과정 이 주, 전문과정 칠 주에서 구 주, 그리고 공수교육 삼 주, 그래서 십이 주에서 십삼 주 정도 교육을 받아야 수색요원의 기본 이제 자격요건이 됩니다. 이 수색교육이 사실 뭐 어떻게 보면 참 되게 힘든 부분이 너무 많습니다. 그 이제 여기서 하는 교육은 뭐냐면 주로 해상 훈련이 많이 들어가는데, 이제 그래서 해상 침투 훈련, 이제 침투 훈련에서 맨몸 수영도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장구, 그러니까 오리발을 이용한 침투 수영을 하기도 하고, 그리고 잠수 교육 그런 것들이고, 그리고 또 그 해병대 하면 또 떠오르는 거죠. 고무보트 아이비에스 운용, 네, 이런 부분도 있고, 가장 그 수색교육에서 많이 추억 회자되고 많이 힘들어하는 게 바로 지옥주가 아닐까 합니다. 이 지옥주 같은 경우는 뭐 언론에 많이 보도가 돼서 아니, 알고 계시는 분도 많겠지만 백이십팔 시간 동안 무수면으로 진행되는 그런 훈련입니다. 아, 네, 이런 이제 수색교육과 이제 공수교육을 받게 되면은, 어, 기본적으로 이제 수색요원의 기본 자격 조건은 된 거고, 실무, 실무에서는 어떤 훈련을 하냐? 매년 그 정기적으로 강화 훈련한다. 그러니까 비행기 타고, 아, 그러니까 수송기나 헬기를 타고, 어, 점프하는 이제 강화 훈련을 매년 정기적으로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어, 겨울철 같은 경우는 동계 특수전 훈련이라고 해서 대관령 일대에서, 어, 설한지 극복이라든가 설한지 생존, 그리고 스키 교육, 그리고 거기서의 매복, 뭐 수색, 정찰 훈련, 네, 이런 훈련들을 받게 됩니다.
어, 또한 이제 가을철에는 이제 종합전술훈련이라고 해서 실제로 이제 북한 지역이나 어떤 적지에 침투했다는 가정하에 실제 뭐 산악기동이라든가 목표 지점을 찾아가고 또 거기서의, 어, 수색이나 정찰 훈련들을 진행합니다. 그 외에 이제 뭐 기본적인 체력 훈련들은 뭐 수시로 이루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봄철 같은 경우는 이제 해상 관련된 해상 침투 훈련들이 진행하게 됩니다. 또한 이제 수색대 같은 경우는 이제 해외에서도 훈련하게 되는데, 뭐 코브라 골드 훈련이라든가 뭐 림팩 훈련 같은 데도 참가해서, 어, 훈련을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물론 수색대 전원이 가는 건 아니지만 일부 인원들은 그렇게 해외에 나가서 훈련들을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해병대 수색대도 정기적으로 헬기 레펠과 페스트로프 훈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육군 수색대와 해병대 수색대의 공통점을 보면 첫 번째, 적지 중심 작전을 한다. 두 번째, 체력 관리가 되게 중요하다. 세 번째, 다양하고 많은 훈련들을 한다. 이렇게 공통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 앞서 소개드렸듯이 훈련이나, 어, 임무의 또 차이점들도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보면 육군 수색대 예비역분들, 해병대 수색대 예비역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현역인분들 몸 건강히 전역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푸른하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필승!